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 시간입니다. 오늘은 칠월 육계와 감자 정보 준비했습니다. 먼저 육계 부문 살펴보면요. 칠월 도계 마리수는 육계와 삼계 사육 감소로 전년보다는 줄고 평년보다는 증가할 전망입니다. 따라서 칠월 생계 유통가격은 전년보다는 높지만 평년보다는 낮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 소비 부진이 장기화될 경우 추가적인 가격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육계 하반기 전망을 살펴보면요. 병아리 생산량 증가로 공급 과잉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따라서 종계 도태 지연 시 시장 공급량 증가폭이 커질 것으로 우려되기 때문에 합리적인 종계와 병아리 입식 조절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감자 칠월 전망 보겠습니다. 먼저 올해 노지 봄감자 생산량은 재배 면적 감소와 작황 부진으로 전년 대비 감소할 전망입니다. 고랭지 감자 생산량도 재배 면적 감소와 생육기 가뭄의 영향으로 전년 대비 감소하나 평년 대비 증가할 전망인데요. 따라서 칠월 감자 출하량은 전년 대비 감소할 전망이고 감자 가격은 전년보다는 상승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가을 감자 재배 의향 면적은 노지 봄 감자의 가격 강세 영향으로 전년과 평년 대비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요즘 장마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고랭지 감자는 큰 일교차와 장마철 저온으로 인한 감자 역병 발생이 우려되기 때문에 예방 조치가 꼭 필요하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욱 구체적인 농업관측 정보는 농업관측본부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덥고 습한 날씨가 반복되고 있는데요. 비타민과 칼륨이 풍부한 감자와 기력 보충해주는 닭고기 요리로 건강한 칠월 보내시기 바랍니다.